방송인 조세호가 현재 비연예인 여자친구와의 결혼을 준비 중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소속사 에이투젠터테인먼트의 한 관계자는 조세호가 아홉 살 차이의 회사원과 열애 중이며 이를 바탕으로 결혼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다. 그는 올해 안에 결혼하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조세호의 여자친구는 천구백구십일 년생으로 뛰어난 미모와 지성을 갖추고 있는 재원으로 두 사람은 일 년간의 교제 중이라고 전해졌다. 지난해 십이월 티비엔 예능 유퀴즈 온더블럭에서는 조세호의 결혼설이 제기되었습니다. 그는 많은 분들이 결혼식을 하면 청첩장을 어디까지 전달해야 하는지 궁금해한다며 결혼에 대한 궁금증을 나타냈습니다. 이에 대해 유재석은 조세호가 왜 그걸 궁금해하냐, 갑자기 청첩장을 얘기하냐고 의아해했고, 장나라는 장가 가시는 거냐? 라며 깜짝 놀랐습니다. 조세호는 이천일 년에 에스비에스 육 기 공채 개그맨으로 데뷔한 후 양배추라는 예명으로 활동하다가 이천십일 년부터는 본명인 조세호로 활동 중입니다. 그는 화려한 입담과 센스로 엠씨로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로써 조세호의 결혼 소식이 많은 이들에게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